오늘에 올려드릴 매물은 강원도 횡성군 우천면 백달리에 위치한 아, 이 주택은 삼십 평입니다. 저 멀리 보이는 곳이 아, 새말 인터체인지 아, 고속도로 교차로 부분인데요. 주변은 아주 조용한 아, 곳에 속하, 속해 있고 전원주택들이 띄엄띄엄 보이는 곳인데요. 자, 이렇게 해서 어, 바로 어, 내 땅 도로로 인해서 앞으로 어, 들어오면 됩니다. 새말 인터체인지에서는 약 삼, 삼 분 거리인데요. 계획관리지역 아, 대지로 되어 있는데요. 이백 평입니다. 그리고 어, 경계가 아, 뚜렷하게 이렇게 나오는데요. 땅 경계를 한번 쭉 둘러보겠습니다. 자, 이백 평이면은 아, 주변에 텃밭도 어, 내 땅에 충분히 나오는데요. 내 땅 뒤쪽으로는 조용한 아, 야산자락입니다. 그래서 집 뒤로도 이렇게 충분히 예, 넓은 땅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특히 내 땅 주변으로 전부 비가 오면은 물이 내려갈 수 있도록 어, 물수로를 전부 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자, 경계는 아, 이쪽으로 어, 바로 여기까지가 아, 경계인데요. 내 집에서 바라보는 앞에 전망, 아, 가슴이 뻥 뚫리는 그러한 아, 넓은 아, 전망인데요. 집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마치 아, 집 뒤쪽으로 어, 이렇게 예, 열려 있는데요. 우리 주인장님께서 이렇게 문을 열어놓고 약간의 예, 집을 아, 수리를 하시는 모양인데요. 자, 뒤쪽으로 이쪽으로 어, 남입니다. 그래서 따뜻한 햇살을 받고 있는데요.
자, 넓은 아, 거실. 아, 굉장히 예, 거실이 넓은데요. 여기는 안방인데요. 안방의 붙박이장, 그리고 예, 여기는 아, 화장실입니다. 넓은 거실이고, 자, 여기는 아, 현관, 아, 들어오는 문인데요. 자, 거실에 딸린 역시 화장실. 자, 여기는 아, 방, 작은 방입니다. 자, 여기는 아, 이제 부엌인데요. 방 둘, 아, 화장실 둘, 아, 넓은 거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구월 달에 준공이 났습니다. 약 일 년 한 육 개월 된 집인데요. 주변이 아주 좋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조용한 곳에 위치하고 있으며 매매 대금은 이억 이천입니다. 이억 이천이고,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